실밸리서치클럽 2024년 6월 29일 아침 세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영롱님.
안녕하세요, 노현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 브릿지 뉴스레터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aily.so vrige에 들어가시면 글을 보실 수 있고요.
네.
오늘 글을 한번 말씀 주시면 저도 의견 한번 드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번 주에 쓴 글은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제 3배, 벤처 투자에서 3배 내면 좋아요라는 표현 이제 흔히들 하시는데, 그 3배라는 숫자를 어떤 거에 대한 3배인지를 잘 알고 들어야지 된다라는 이제 메시지를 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투자 금액의 3배와 이제 펀드의 3배는 굉장히 또 다른 이야기이잖아요. 그래서 LP 입장에서는 VC 펀드에 투자하는 LP 입장에서는 펀드가 3배가 돼야지 정말 내한테 들어오는 돈이 3배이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펀드 투자라는 게 뮤추얼 펀드, 은행 가서 사는 뮤추얼 펀드도 그렇지만 이제 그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투자금이 3배가 된다고 해도 나한테 돌아오는 돈이 3배가 안 되는데, 벤처 캐피탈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수수료가 좀 비싼 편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잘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그냥 굉장히 단순하게 대충 때려 맞추면은 이제 맞아 떨어지는 게 한 70%, 80%라고 저는 이제 계산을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투자 금액이 예를 들어서 4배가 됐다. 투자 금액이라는 거는 GP, 펀드의 GP가 투자한 스타트업이 투자한 투자 금액이 4배가 됐다 라고 하면은 이제 LP한테 돌아오는 돈이 그거의 70, 80%인 3배가 되는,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쨌든 GP 입장에서는 LP들한테 3배를 돈을 갖다 주기 위해서는 자기가 투자한 그 스타트업들이 4배가 돼야 된다는, 예, 말씀을 여기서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그게 <clears throat> 여기 써주신 게 이제 연에 2%씩 관리 보수를 가져가니까 10년이면 20%가 빠지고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이런저런 비용들이 한 3% 정도 되면 23% 정도는 빠진다고 봐야 되고.
네, 네, 네.
그리고 그 성과 보수가 20% 정도 보통 네, 차익의 20%를 가져가니까 그러면 이제 100만 원이 200만 원 됐을 때 그 올라간 100만 원에 대해서 20%를 가져가니까 네, 전체 200만 원 기준으로 10% 정도가 빠지니까 한 대략 10%라고 대충 잡으면 한 33%, 30% 정도가 이제 그 수수료와 성과 보수로 빠지니까 0.7을 곱하면 맞다.
또 따라가니까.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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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배를 벌면 3, 7, 21에서 2.1배, 2.2배 뭐 이 정도.
음.
4배를 벌면 뭐 0.7에 4배 곱하면 7, 4, 28, 한 3배 정도 되는 그 단순 계산으로.
네네. 음. 네.
여기서 제가 결론은 GP를 해야 되는구나.
<laughs>
영웅님처럼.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GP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정말 잘하는 GP를 만나든가.
아, 그러네요.
LP로서는. 예.
아, 영농님 같은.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태승님 같은 예.
그럼 윈윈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5배를 벌면 모두가 다 해피해지는 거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뭐 5 배면은 뭐 모두가 정말 해피죠. 예.
네. 아, 5배 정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왜.
아 네 아닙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5배 정도를, 그러니까 100만 원을 내가 그러니까 1억을 내가 넣어서 그게 이제 투자한 회사들이 5배들이 쭉 나면은 이제 투자자는 한 3억을 가져가는 거고 1억에 대해서.
<laughs> 네네.
그리고 GP는 뭐 한 30%라고 치면은 이제 한 1억 5천 정도를, 1억 5천, 2억 정도를 가져가는 그런 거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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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
사실 따져보면은 뭐 1억이 5억, 1억을 내가 약정해서 5억이 됐을 때 이제 뭐 사무실 비용, 인건비 이런 것들도 당연히 들어가고 그리고 성과보수 들어가니까 이제 뭐 그래서 뭐 이제 5배가 되면은 이제 뭐 투자자는 3.5배 가져가니까 그것도 해피하고 어떻게 보면은 뭐 alignment 되는 거니까.
네. 음음. 네. 음. 네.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자본시장 논리니까 뭐 비용이 너무 높다고 뭐 단순하게 얘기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그만큼 알파가 나오는 매니저를 잘 골라야
그렇죠, 그렇죠. 네. 잘하는 분이야 뭐 이 정도 당연히 내야 되는 거고.
맞습니다.
예.
그리고 사실 뭐 그 자본시장에서 싼 거 찾으면 뭐 이도저도 안 되기 때문에 싼 건 이유가 있으니까.
그쵸. 그쵸.
네.
모든 거에는 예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쵸. 확실하게 비용을 줄이면서 그냥 그 마켓 베타를 가져갈 건지 ETF처럼.
음. 네 네.
초과 수익이 안 나오면 확실하게 싸거나 반대로 말하면 비싸면 확실하게 알파를 내줘야 된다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어중간
헤지펀드도 아마 이 정도 수수료가 있죠? 저는 잘 모르지만은. 라고 들었거든요.
그렇게 네네.
예.
모든 게 다 수요 공급이니까 뭐 잘 나가는 데는 당연히 수수료를 많이 부과를 할 것이고 이제 제일 안 좋은 거는 이제 수수료를 많이 냈는데 수익이 안 나온다고 하는 게 최악이니까.
네. 음. 아무것도 안 나온다. 음.
네.
그쵸. 그쵸.
뭐 그거를 잘 보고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implication이 그렇고 뭐 이거는 market practice이기 때문에 뭐 투자자가 바꿀 수 있는 건 아니고
네. 맞습니다. 음음음음. 그쵸.
그래서 네.
네.
뭐 지금 emerging manager 출장할 때도 이제 잘 보고 정말 초과 수익 날 수 있는 거를 잘 골라야지 이제 그 수수료가 정당화가 되는 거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만난 어떤 emerging 매니저가 Emerging까지는 아니고 이제 막 establish 되려고 하는 데인데 거기가 한 5배 이렇게 났어요.
음.
근데 한 2 배도 안 되더라고요, 펀드 net return은.
네.
그러고 보니까 이제 거기가 약간 immigrant를 이제 인도 쪽인데 인도 immigrant를 이제 도와주는, 이제 미국으로 오는 걸 도와주는 건데 그거를 변호사 비용 이런 걸 다 펀드에서 내고 있더라고요.
그 포트폴리오 회사들의
회사들 founder들에 대한 그런 이민 변호 비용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걸 다 펀드에서 내더라고요. 그걸 보고 '와, 진짜 잘 봐야겠다.' 5 배나 처음에 써 갖고 '오, 잘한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아, 큰일 날 뻔했구나.'
어.
예.
아, 펀드가 되게 사이즈가 작았나 보네요. 그런 비용들이 그렇구나.
작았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그러면은 이제 그럼 사실 다음 펀드 LP도 돈 안 들 것 같은데요. 아, 그걸 알고
그래서 저희도 패스를 했죠. 네.
그러네요.
네. 네.
와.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하는 게 deal winning 하는 데는 도움 될 텐데 GP한테.
네. 그렇죠. 얼마나 그 도 고맙겠어요. 그 이민 특히 인도는 얼마나 되게 힘드니까.
그렇죠.
네.
또 비용이 얼마 안 되더라도 그걸 대신 내준다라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고마운 거니까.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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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뭐 다음 펀드를 뭐 한 막 100 밀리언 이렇게 크게 모으면 이제 그거는 또 괜찮을 수 있겠는데 어쨌든 작으면 좀 문제가 있겠네요.
네. 네. 깜짝 놀랐어요.
음.
'아니, 다 어디 갔지?'
그렇군요.
이러면서.
사실 뭐 이제 요 테크 뉴스를 좀 제가 넘어가면은 제가 실밸 라이브 Kleiner Perkins benchmark가 다 raising을 했더라고요.
네. 어. 네네. 지금 봤습니다. 네.
네, 오늘 아침에 보내드렸는데 Benchmark가 420 밀리언, 그다음에 클라이너 퍼킨스
네. 네. 아, 그러면 이거는 실벨 라이브로 들어 SV 라이브로 링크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
maily.so 실밸 라이브 SV 라이브로 하시면 보실 수 있고 위클리로 한 뉴스 한 9개 정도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음.
그 주제별로.
네.
그래서 요런 펀드들도 이제 뭐 되게 오래됐으니까 이름값만 가지고 2%, 20% 캐리를 받아가고 그리고 보통 요런 이제 top tier VC들은 사모주식 시장에서 이제 보통 성과 보수가 20%를 주는데 이제 벌어들인 돈의 20%를 운용사가 이제 가져가는 건데 이제 일반적으로 3배 이상 벌어들이면 30%를 가져갈게가 거의 일반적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영롱님이 하신 운용사들도 이제 이렇게 tiered carry 하시는 운용사들이 좀 있나요? emerging 매니저들도?
있어요. Short answer는 있고요.
음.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저희도 이제 큰 데를 몇 개 했잖아요.
음.
근데 큰 데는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뭐 3 배가 이제 허들이 돼 있는 데가 많은 것 같은데 emerging은 3 배의 허들이 있는 데는 본 적이 없고 5X는 굉장히 많아요.
네네. 네. 아, 그거 진짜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 약간 뭔가 심리적으로 '아 진짜 이 친구들은 5X 노리고 있구나.' 이게 이제 뭔가 implication이 되잖아요.
진짜 되네요.
예. 뭐 실제로 뭐 몇 명이나 5X를 만드냐겠지만은 넷으로 그거를 보면은 오히려 이제 더 친감이 되죠. 왜냐면은 뭐 6X, 7X 나와도 결국은 허들이 돼서 그 step up이 돼서 내야 되는 건 별로 차이가 안 날 거란 말이죠. 5X를 넘어도 별로 안 넘을 테니. 뭐 많이 넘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좋죠. 이렇게.
어.
네.
아. 근데 catch-up을 다 주지 않아요? 그 예를 들면은 6x를 했다 그러면은 2x에서 5x까지 구간만큼의 캐리도 catch-up해서 주지 않아요?
네. 제가 본 데는 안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만약에 5.1x를 했다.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어. 네.
그러면 0.1x만큼 버는 거에 대해서만 캐리를 준다는 거네요. catch-up이 안 된다는.
0 그렇죠. 0.1에 대해서만 예를 들어서 30%를 준다는 거죠.
어. 그거는 쪼끔 잘 모르겠네요.
네.
제가 본 거는 보통 3x를 찍으면 그 밑에 것까지 catch-up을 보통 주는 거가 일반적이었던 것 같거든요, 큰 데들은.
네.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은 어중간하게 2.9x 찍는 3x 찍으면은 완전히 확 LP가 이제 많이 별로 안 좋겠네요. LP 입장에서 2.9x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겠네요. 2.99x랑 3.01x랑 캐리 차이가 많이 날 수 있겠네요.
네.
아, 고거는 뭔가 이렇게 보관으로 해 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아. 음. 네네네.
NFX 이런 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봐야겠네요. 거기도 아마 텐데 제가 본 거는 catch-up이 있다라고 봤던 것 같거든요.
네네네. 그러겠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어. 사실 저희 펀드도 있거든요.
어, 예예예.
네. 근데 저희는 catch-up을 안 하거든요. 안 하는 걸로 했거든요.
아. 그러면 2호 펀드 하실 때 catch-up 넣으시면 되겠네요.
네. 지금 좋은 걸 들었으니 검토를 <laughs> 해 봐야겠네요.
뭐 이거 저기 저랑 세션하면서 지금 그 3 개월 동안 가장 큰 소득을 얻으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닙니다. 소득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아니, 저도 한번 봐야겠어요. 사실 저도 저기 올 초에 펀드들 몇 개 봤는데 어 그 catch-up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제가 그 catch-up 보면서 '어, 그렇지 뭐 당연히 catch-up 줘야지.' 이렇게 느끼고 있었어서
음. 어 그랬구나.
보통 이제 뭐 buyout 펀드들은 8%가 IRR 허들이니까 이 보통 8% 넘으면은 다 catch-up 조항이 기본으로 들어가니까 이제 그 뭐 MOIC 그 step up 3x 이상 30% 올라가는 것들도 많이 봤고 step up 했을 때 catch-up 준다라는 것도 그냥 '아, 그런가 보다.'
네네. 아. 네네.
하고 그냥 넘어갔던 것 같은데 이거 다시 한번 잘 봐야겠
어. 예. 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봐야 되겠네요.
야, 그렇군요. 아무튼 그래서 뭐 base catch-up을 25%라는 운용사도 꽤 있고 잘 나가는 데도.
네. 음. 네.
뭐 step-up 3x 이상 30%는 뭐 실리콘밸리 VC들은 뭐 너무 많아서 예.
음.
그래서 뭐 다시 한번 결론은 GP를 하는 게 <laughs>
네. GP를 <laughs> 기승전 GP를 해야 하자네요. 예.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사실은 뭐 그 문서에 이제 깨알 같은 글씨로 뭐 catch-up 있음 이거 하나 쓰는 걸로 몇백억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그렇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요즘에 뭐 Kleiner Perkins 굉장히 잘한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잘한다기보다는 이제 예전의 명예를 되찾고 있다 그런 얘기들이 시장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인기가. 예. 저는 그걸 태식님한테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큰 펀드를 안 만나니까 그냥 넘어 건너 건너만 듣고 있다가 이렇게 모집하는 것도 보고 그 오늘 써 주신 거 보고도 '어 잘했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되게 요즘에는 얘기를 많이 안 듣게 됐었잖아요, 한때.
네. 네.
근데 뭐 역시 '그 이름이 어디 안 가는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한때 거의 운용사 문 닫을 뻔 했었었는데, 네.
그니까요. 예.
뭐 Merrymaker도 나오고 막 그러면서 그랬었는데 다시 살아나는 것 같고, 뭐 이게 이제 뭐 그 펀드 언제 모집해?
음. 네.
라고 하면 이미 끝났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런 애들은 뭐 숫자가 당연히 너무 좋으니까 운용 즉 LP들 모여드는 것이고, 여기도 비슷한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네네. 음.
클라이언트에서도. 그렇고, 네.
20 호니까요 또. 예.
Benchmark도 뭐 당연히 근데 얘네들 참 진짜 뭐 이 펀드를 지금 이렇게 모으는, 이 사이즈 모으는 거가 참 진짜 너무 존경합니다.
여기야 뭐 네. 예.
네.
험블하게. 예.
뭐 진짜 1 billion 안 넘는 펀드를 저번 펀드가 한 700 정도 됐다고 제가 들었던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또 하나 재밌는 거는 그 펀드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저도 기사 보고 알았는데.
어.
네. AI 기술이 이제 발달하면서 새로운 세계가 시작됐다라고
네네. 음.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근데 생각해 보니까 여기 425라고 해도 저는 여기 운용역 5 명만으로 하는지도 몰랐거든요. 딴 팀이 좀 있는 줄 알았는데 5 명이면은 뭐 충분히 연간 그래도 10억 이상 받으면서 먹고 살 수 있으니 뭐 그들만의 입장에서는 그것도 조그말 수 있겠지만은 웬만한 평범한 사람 입장에서는 뭐 충분히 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음. 네.
네.
여기가 사실은 펀드 레벨에서 기본 10x 찍는 데라고 들었거든요.
와 진짜 전설적인 펀드라는 이름이 예.
네. 네.
뭐 20x, 30x 펀드도 몇 개 있다고 들었는데 네.
맞네요. 음.
이거를 400 밀을 10 배를 벌면은 4 billion이니까 뭐 4 billion을 벌어줬으면 20%면은 800 밀리언을 가져가는 거니까.
<laughs>
네. 근데 뭐 3배 이상 catch-up 있다 하면 30% 가져가는 거니까 4, 32, 1.2 billion을 5 명이 가져가는 거니까.
아. 거의 그러네요.
네.
200억, 2,000억 이니까.
천문학적인 돈을 네네.
예.
천문학적인 돈을 버는 운용사고. 근데 저도 이런 걸 계산해 봤어요. 그냥 머릿속으로. <clears throat> 펀드 10배를 했을 때 캐리를 30% 가져가면은 뭐 1 billion을 가져가는데 만약에 얘네들이 펀드를 그 Kleiner Perkins 비슷하게 한 뭐 4 billion을 모았어요.
네네. 네.
펀드를 10배를 키웠어요.
네.
그리고 그냥 그렇게 했을 땐 2배만 난다.
네네.
그래서 4 billion을 2배를 벌면 캐리가 얼마인지, 그다음에 4 billion에 대한 관리 보수가 그래서 해보면 20%가 10년 동안 20%를 관리 보수 가져가니까 4 billion에 20% 하면 800 밀리언이죠.
음. 네. 네네.
관리 보수가. 그다음에 캐리가 2배가 나면은 4 billion 버니까 20% 가져가면 또 800 밀리언. 그럼 1.6 billion을 가져가는 거거든요.
별로 차이가 안 나게 되는 거네 한마디로.
그래서 오히려 큰 펀드 만들어서 2배 버는 게 금전적으로는 유리한 것 같거든요.
예. 아 그래서 큰 펀드들이 자꾸 생기는 거구나.
네. 그래서 뭐 800 밀리언으로 10배 벌어서 캐리 해봤자 관리보수 20% 하면 400 밀리언 20% 하면 80 밀밖에 안 되니까 그건 정말 미미한 돈이고 캐리가 1.2 billion 가져가는 거와 4 billion 펀드 2배 벌었을 때 가져가는 돈이 1.6 billion이다.
네. 그러네요. 음.
그러면 그냥 뭐 편안하게 4 billion 모아서 하면 그게 더 금전적으로 괜찮겠다. 물론 펀드를 뭐 5, 6, 7, 8, 9, 10 계속 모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한 번 펀드 모으고 끝날 거라면
음. 네.
그게 더 경제적으로는 좋은 선택이다. 네.
이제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2 개만 해도 거의 은퇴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면.
이분들은 뭐 이미 은퇴하고도 남으셨던 분들인데.
네. 그러니까 만약에 펀드 모집이 안 됐다 해도 뭐 은퇴를 하시면 땡이니까.
말하자면 네.
물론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으시겠지만은.
네. 네. 네.
참 그러네요.
이분들은 뭐 돈을 벌려고 운용을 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
음음.
네. 물론 돈도 벌지만 이제 운용 자체가 또 좋아서 하시는
네. 음. 그쵸, 그쵸.
네. 약간 좋아서 하는 밴드 같은 하우스인 것 같아요, Benchmark는.
구화산 구화산 밴드는 선생님이 워낙 그 비유를 잘하셔 갖고 구화산 밴드가 또 있네요.
좋아서 하는. 돈 벌려고 돈 벌려고 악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들끼리 좋아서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죠.
아 좋아서 하는 밴드. 예예. 음. 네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다른 뉴스들은 이번 주에 뭐 Anthropic 모델 이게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고 Claude 3.5가 저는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그리고 스페이스X가 이제 새로 라운드를 한다는 뉴스, 그 정도가 이번 주에 좀 뉴스였고, 그다음에 웨이모가 이제 완전히 커머셜 서비스를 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8월부터.
오.
네, 그래서 뭐 영롱님은 SF
타 보셨나요? 저 아직 못 타 봤는데.
저도 타보지는 못했어요. SF 있을 때.
어 네네.
한번 타보시고 후기를 나중에 지난번에 사진 찍으셨던 것처럼 <laughs> 공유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그다음에 네이버 웹툰이 IPO를 했다라는 얘기.
어.
막 그 캐피탈 마켓에서 반응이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이건 조금 더 만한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나스닥 IPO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미국에서 한 거예요? 어. 어 그러네.
네.
어.
시가총액 3 billion. 네. 요거는 사용자 지표를 한번 보고 싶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용자 지표가 나이스하게 올라가고 있으면 중장기적으로 괜찮을 수 있겠다.
네네네네. 어. 하긴 워낙 뭐 넷플릭스 같은 거가 여기 베이스된 게 많지 않나요?
그쵸, 그쵸. 그 컨텐츠 one source multi use라고 하던데.
네. 어.
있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자동차 업체 <clears throat> 폭스바겐이 Rivian에 투자를 한다라는 뉴스가 있던데, 이거 보면서 지금 아무도 모빌리티 얘기 안 해서 한번 들여다보면은 재밌겠다.
어 그랬구나. 음.
금전적으로.
아.
그런 얘기 contrarian으로.
Contrarian 식으로.
뭐 이건 좀 리스크하긴 하지만 매출 4.4 billion에 손실이 5.5, 5.4여서 뭐 Rivian을 투자하는 거가 좋을지는 고민해 봐야겠지만 섹터 자체로 여기 지금 굉장히 힘들고 있어서 뭐 볼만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그쵸.
요 뉴스 중에서 혹시 영롱님이 좀 더 관심 있으신 부분이나 있으신가요? 재밌는 부분들이?
뭐 펀드 얘기야 뭐 저는 늘 관심이 있어서 있지만은 지금 뭐 방금 말씀 나눈 것 같기도 하고 그 Rivian에 관해서는 요즘에 그러니까 물론 이제 숫자를 실제 숫자를 봐야 알겠지만은 여기 살면서 느끼는 거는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전기차가요?
길거리 아니요. 리비안. 길거리에서 보는 리비안의 숫자가.
어. 오.
예. 진짜 요즘에는 뭐 다 리비안 반 리비안은 아니지만 어쨌든 리비안이 굉장히 많다고 느끼고 제 지인들도 리비안을 살까 말까 고민하는 지인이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잘 '인기가 조금 많아지고 있나?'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어.
네. 저희 와이프 예.
영롱님은 지금 저기 어떤 차 타세요? 가솔린 차 타세요? 아니면 전기차 타세요?
저는 그 리스크 리턴을 중립적으로 가져가는 fund of fund 매니저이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타고 있습니다. <laughs>
정답은 하이브리드군요.
네. 네. 근데 이게 플러그인이어 갖고 그 plug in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잘 안 되긴 하는데요. 네, 어쨌든 중간인 걸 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자가가 아니면은 충전하기가 좀 어렵지 않아요, 미국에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자가도 그렇고 이제 저희 집은 콘도 연립주택이니까
네. 음.
그거를 이제 실 그 설치를 이제 못 하잖아요. 뭐 할 수도 있지만은 귀찮으니까.
네. 네.
그런 것도 이제 조금 있죠. 근데 어쨌든 자가에서 집에서 충전 못 하면은 전기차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어. 음.
네.
그렇군요. 보통 요즘 아파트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아파트 콘도 아파트, 미국은 아파트를 콘도라고 부르니까 거기에 이제 새로 짓는 것들은 이제 충전하는 거가 기본적으로 다 있기도 하고 또 그 시설을 좀 개비해 가지고 단지 안에 충전하는 것들을 뭐 5개 이렇게 해서 할 수는 있긴 한데 이제 수요 대비 그게 개수가 적어 가지고 많이 기다려야 되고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너무 적어요. 네. 네. 너무 적어요, 너무 적어요. 네. 그리고 저는 그 제가 늘 농담을 하는 거는 가스차인데 그냥 트렁크에 배터리 싣고 가는 그냥 가스차. 충전을 안 하니까.
어.
네. 쓸데없이 배터리만 그냥 싣고 댕긴 그 달리는 차가 그냥 돼 버렸어요.
충전이 어렵기 때문에.
네.
아직까지는 좀 이제 그 자가에 사는 고소득자들 위주로 팔리는 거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 전기차가 전기차는 플러그 하이브리드든 충전 인프라라는 게 좀 해결되는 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음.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Rivian은 요즘에 많이 봐서 저희 와이프도 이제 "저거는 괜찮다, 생긴 게. 저 전기차 사이버 트럭은 안 되는데 Rivian은 괜찮다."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더 늘어나면은 이 회사가 딴 자동차는 뭐 딴 전기차는 모르겠지만 루시드도 요즘에 쪼끔 몇 개 보긴 했는데 루시드는 정말 가끔 보면 '오." 하고 사진 찍을 정도인데 이제 Rivian은 너무 많이 있으니까 요즘에 쪼끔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다. 이게 또 뉴스 보고 '어, 돈을 또 받는구나.'라는 생각도 보면 또 '정말 잘 되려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영롱님이 가격이 같다고 하면
여보세요?
마음대로. 아, 네네. 잠깐 끊겼나 보네요. 들리시나요?
네네네.
아, 예.
네네. 가격이 같다고 하면 네.
그 가격이 네네. 그 Rivian 사실 거예요? 사이버트럭 사실 거예요?
저 사이버트럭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내분이 반대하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엄청 엄청 반대하고 있죠. 네. 근데 제가 이미 $100를 냈기 때문에 $100를 포기할 수 없다.
아, 그래요? 어어.
네. 옛날에
있군요. 어.
네. 네. 그래서 열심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사이버트럭은 가격이 얼마예요?
그게 처음에는 엔트리 모델이 뭐 $40,000 뭐 이랬었는데 아시다시피 처음 얼마 전에 나왔잖아요.
네.
근데 되게 많이 올랐어요. 제일 싼 게 뭐 $60,000 이렇게 돼 갖고
어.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제가 열심히 기다리고 있다는 표현을 했지만은 사실은 좀 늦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살 돈도 없고 지금 충전도 안 되고 집에서 해 갖고 한 3 년 더 3 년만 더 있으면 뭐 있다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테슬라는 사실은 뭐 당연히 진짜 엄청 많았는데 <clears throat> SF에 그 Rivian도 꽤 많이 돌아다니고 있나 보네요.
네. 엄청 많아졌어요.
점점.
엄청 많아졌어요.
어.
네.
아, 요거 섹터가 좀 어려워서 사실 뭐 차만 팔면 되는 게 아니라 인프라도 따라가 줘야지 이게 폭발적 성장이 되는 비즈니스여서 그걸 해결한 거가 테슬라인데 이제 다른 전기차 업체들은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이제 민간에서 맡겨서 그 아파트에 설치하는 거 기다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리고 그거가 좀 고민해 볼 부분인 것 같긴 합니다.
음. 네. 네. 음. 어. 네. 네.
그래서 테슬라가 제일 잘 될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결론인 것
네. 한 가지 또 여담을 말씀드리면은 충전에 저는 이제 테슬라 충전기는 못 쓰거든요.
같아요. 네.
근데 그 예를 들어 ChargePoint 뭐 이런 회사가 있는데 그 VC 어디 VC가 그 투자했었던데. 근데 ChargePoint 이런 거는 정말 힘들어요, 찾기가. 근데 테슬라는 비어 있는 플러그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테슬라 운전자라면 훨씬 수월할 거예요, 아마 충전하기가 샌프란시스코 시내라면.
어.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저기 슈퍼차저 그거를 이제 점진적으로 제3자 회사들한테 개방을 한다고 들었고, 그 전부 다를 한꺼번에 열진 않는데 이제 순차적으로 열고, 그래서 이제 자동차 충전할 때 젠더를 꽂으면은 슈퍼차저에서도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그 다른 차 전기차들을 할 수 있게 테슬라에서 개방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네네. 음. 네네.
정부에서 그렇게 명령했다고 들었어요.
음. 네. 저도 들은 것 같아요.
네, 테슬라는 이제 그거를 굉장히 천천히 하고 싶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좀 관찰하고 네, 네.
음. 기대를 좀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세션은 이 정도로 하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레코딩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